오른손으로 짧게 얘 채찍질 몇 번 해보세요. 나이스. 무거우세요?
네?
무거워요? 힘 전달하기가 어려우세요?
아니요.
안 어렵죠? 오케이. 자, 좋았어. 다시 어드레스. 그러면 이번에는 반만 올려서 하나씩 해보세요. 하나씩. 오케이. 오케이. 잘하셨거든요? 왼팔을 앞에다가 그냥 힘 빼고 놓고 한 손으로 다시 얘는 릴렉스예요. 네. 반만 올려보세요. 오케이. Go. 그렇지. 또. Good. 얘 힘 빼고 계셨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왼팔의 방향이 일로 오셨어요? 절로 가셨어요? 얘 편하게 있었어. 굳이 말하면 오른쪽이 가고 있는 거죠. 오른쪽이 열리는 거죠. 굳이 말하면. 맞아요?
네.
오른쪽이 열리면 이 팔에 힘이 빠지면 얘는 절로 가려고 할 텐데.
아, 백스윙 할 때요?
네. 이렇게 가려고 할 텐데. 여기가 열린 거니까. 살짝 일로 가려고 할 거고 회원님이 여기서 들어오잖아요. 이 오른팔만 생각했을 때. 그럼 이게 다시 어디로 올라 그래요? 아까 회원님이 크게 할 때 보잖아요. 한 손으로. 어떻게 보이냐면 여기서는 회원님이 뭘 못 갖고 들어올걸요? 힘을 쓸 수가 없죠. 오른쪽을 이용해서 백스윙을 해보자라고 하면 이렇게 가려고 그럴 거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에 힘을 딱 들어올 거잖아. 그러면 모이는 힘이 써질 거거든요. 백스윙만 보여주세요. 그죠? 그게 스트레치가 되면서 힘이 딱 저장이 되는 건데, 회원님이 이제 이거 크게 할 때 아까처럼 뭔가 이렇게 크게 가져가면 야, 이걸 또 언제 갖고 와서 치지? 그리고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크게 간 사람, 이렇게 간 사람은 이렇게 갔으니까 이거 쓰잖아요. 얘가 더 일로 가는 게 아니고요. 같이 이렇게 되려고 할 거거든요.
그렇죠.
그럼 계속 따라 움직이겠네. 그렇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팡팡! 오케이. 이걸 크게 해보자고 하면은 이렇게까지는 안 갈 거야. 좀 이렇게 쓰고 그 힘이 일로 올 거고, 여기서 올 거고, 좀 더 큰다고 하면 여기까지 갈 거고 그 힘이 이렇게 모이겠죠? 당겨놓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 위로, 위로. 지금도 회원님 하는 거 보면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얘는 두시고요. 이 양 어깨가 만날 정도로 오른쪽만 보내보세요. 잘하셨어요. 또 잘하셨어요. recenter가 된 거예요?
네.
된 거예요. 내가 또 할 필요는 없어요. 다시 원위치. 근데 어찌됐든 스윙적으로 봤을 때는 왼다리에 힘이, 체중이 딱 걸려야 되는 거잖아요.
네.
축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시작할 때는 자, 살짝 어떻게 해요? 오른쪽에 버튼을 살짝 눌렀어?
네.
그죠? 체중, 이미 체중 일로 한 70%?
네.
그죠? 이제 똑같이 하세요.
네.
Recenter 된 거죠? 된 거예요. Recenter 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낮추려고 그러죠. 네. 나이스. 그죠? 오케이. 그러면 다시 어드레스 살짝 누르고 오른쪽에서 다 열어요. Recenter 된 건가요?
네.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여기서 recenter 하려고 또 이렇게 나올 필요가 없네요.
네.
그죠? 오케이. 그죠? 오케이. 그러면 그대로 잠시만요. 나와주시고 살짝 왼다리를 밀어서 오른발이 딱, 그죠? 축을 찾았죠? 그러면은 봐봐요, 회원님. 얘만 쭉 한번 보내보세요. 쭉. 오케이, good. 쭉, good. 클럽 한번 잡아보실래요? 좀만. 여기 있을 때 느낌하고 여기 있을 때 느낌 다 다르실 텐데. 네, 다시. 네.
되게 높다고 느껴지는데.
높아야죠, 높아야죠. 피봇이 안 나와. 이건 솔직히 저한테 밀린 거거든, 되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금은 되게 이렇게 돼버린 거거든요. 네, 이거는 저한테 되게 일로 밀려있는 사람이거든요. 얘는 어차피 여기 지점이 있었을 거니까 해보세요.
네.
얘가 절로 갈진 않죠.
네.
얘가 가니까 얘는 그냥 편하게 늘어져 있겠죠.
네.
예, 예. 왼손 잡으시고요. 방금 오른손 간 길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보실래요? 너무 좋다. Good. 이제 이 어깨가 여기까지 와 있다는 건 recenter가 됐다는 거죠. 된 거예요. 그러니까 치기 전에 또 이렇게 와서 치려고 하지 마세요.
네.
이러면 아까 우리가 말한 이 원리가 깨져버리잖아. 그죠? 이렇게. 왜냐면 회원님이 이걸 잘한 거야. 근데 또 회원님이 이렇게 해. 그 다음에 얘가 나가려면 얘는 일로 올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냥 자꾸. 맞아요?
네.
네, 다시 한 번만.
네, recenter 필요 없어요. 네, recenter 필요 없어요. 오케이. 아, 백스윙 너무 좋다. 봐봐요. 끌려가요, 안 끌려가요? 오른쪽으로?
안 끌려가요.
오, 전 되게 많이 끌려가 보이는데요? 제가 지금 왜 회원님 자꾸 백스윙 잡아드리나 봐봐요. 왼쪽 겨드랑이 여기 있었어. 오른쪽 겨드랑이 여기 있었고요. 고개를 틀어놓긴 했지만 그냥 여기라고 할게요. 보세요. 이 겨드랑이 어디가 있는데요?
옆으로 밀려있는데.
그래서 내가 그 회원님 오른쪽 못 쓴다고 말하는 거예요. 자꾸 밀잖아요. 그죠? 얘 밀어봐. 어?
약간
막혔잖아. 그렇지. 막혔잖아. 됐잖아. 여기서 봐봐. 얘를 피는 게 아니고 얘가 비켜줬더니 팔이 길어진 거 아니야.
나도 해봐요.
많이 우측으로 밀어. 그죠? 그러면은 자, 왼쪽 어깨가 여기서 일로 왔잖아요. 오른쪽에 있는 자리로. 그러면 지금처럼 회전했으면 이 어깨 어디 있었어야 되는 건데요?
이쪽에.
일로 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회원님 어디 계세요?
그쪽에.
여기까지 밀어놓으신 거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밀어놨어. 이렇게 밀어두신 거야. 이렇게 밀어놨어. 그죠? 그러면 지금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를 이만큼 지나가 계신데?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회원님이 지금 오른쪽을 못 쓴다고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해요? 봐봐요. 여기서 갑자기 이쪽으로 회원님이 많이 밀고 들어오려고 그러죠? 그죠? 그죠? 그래서 쫙 끌려 들어가네. 오른쪽에 힘을 못 쓴다도 있겠지만 오른쪽에서 어떻게 피봇하는지를 지금 잘 이해가 안 되고 있어서 이걸 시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냥 회원님 중심에서 얘만 열어보라는 거잖아. 얘만 열어야 하는데 이렇게 된 거잖아요. 왜냐면 이 어깨 지점이 지금 이렇게 가고 나는 여기서 턴을 했으니 recenter를 변프로 때 배웠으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치려고 하니 이게 자꾸 매치업이 안 되지. 근데 회원님이 릴렉스하고 오른쪽을 열면 사람 몸은 이렇게 될 거고, 그죠? 들어와 봐. 그러면 여기 사람 힘을 얘가 들어오면 이 손은 당연히 빨려 들어오니까 벽이 만들어서 공을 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손 해봐요, 한 손 해봐요 라는 게 아까도 이거 하기 전에 한 손 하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시냐면 그러면 결국 같이 갔다가 나왔다가 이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한 이유도 뭐예요? 얘를 열어요. 얘가 열면은 recenter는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전에 뭘 했죠? 체중 이동을 했기 때문에 회원님은 얼마든지 여기서 오른쪽을 열어도 회원님은 순서가 지켜진 거니까. 예. 그렇게 돼야죠. 그죠? 예. 그러면 회원님은 recenter 된 거니까 거기서 바로 피봇 하시면 되잖아요. 맞아요. 오케이. 일단 빈스윙.
됐다. 오케이. 스윙. 그렇지. 고. 오케이. 자, 너무 잘했어. 오케이. <laughs> 잠깐만요. 아이언은 이렇게 해도 큰 문제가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니요, 숙이고 안 할게요. 편하게 이렇게 생각할게요. 이번에 얘만 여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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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는 회원님이 백스윙을 잘 했어. 자, 살짝 딛고, 오케이. 리셋가 된 상황이잖아요.
네.
그죠? 충분히 리셋가 됐으니까 이제 우리는 만약에 굳이 한다고 하면 살짝의 트랜지션 이렇게 봐도 돼. 해도 돼. 그죠? 그리고 이제 반대에 얘가 열리는 거겠죠. 봐봐. 지금 봐봐. 이걸 안 하죠, 또.
뭐요?
반대를 안 하잖아요. 지금 이게 어떻게, 지금도 보면 얘는 여기 있고 안 맞아.
아, 이렇게 왔으면 얘만 이렇게 가라는 얘긴데
응. 이것도 해야죠. 그러니까 뭐 아이언이야 뭐 좀 나가서 치면 어때라고 하겠지만 드라이버는 그렇지 않거든요.
이렇게 가야
예. 그렇지. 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스윙. 다시. 스윙. 백스윙은 너무 잘했거든. 자, 이제 백스윙 이렇게 할 거야. 그죠? 예. 그 상태에서 왼손 놓으세요. 왼손 놔보세요, 회원님. 예, 그냥 가볍게 오른팔로만 스윙 한번 해보세요. 되게 막 민 것 같지 않아요? 일로 밀고 있어. 자, 일단 백스윙 너무 기가 막히게 잘했어. 그죠? 놓을 거야. 이 스윙 하려고 했는데 했어. 그죠? 스윙 하면, 그죠? 저 어때요? 얘가 빨리 올라오죠? 잘못하고 계셔. 짧은 아동용 클럽이에요. 이제 여기까지 이해됐잖아요. 얘 이렇게 하시고요. 이만큼도 가지 말아보세요. 그냥. 그죠? 여기에요. 여기고 한번 휘둘러 보시면 안 돼요? 그냥. 우리가 이런 거, 이런 거, 뭐, 그죠? 이런 거 왜 하는 거예요, 결국에 늘? 클럽의 도구의 힘 전달이 가보자는 거잖아. 그죠? 저 보세요, 한번. 봐봐요. 제 힘은 일로 갔고요. 백스윙을 너무 잘했어. 회원님은 뭔가 그러니까 하나도 안 가보여. 봐봐요. 그냥 소리 들리세요?
아, 그렇죠. 좀 이해.
천천히 해보세요. 저도 좀 봐야 돼요, 제가. 그거 가볍게도 할 수 있으신 거 아니에요? 네, 가볍게 해보세요. 아닌데.
아, 뒤로 누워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회원님 몸을 쓰지 말자가 아니야. 저는 회원님한테 몸을 쓰는 법을 다 이해를 시켰지만 회원님이 지금 클럽을 잡고 뭔가 휘두를 때는 그 동작이 힐도 안 나와요. 보세요. 네. 내가 움직이고 있고, 그럼 그 힘이 헤드로 가서 봐봐요. 보세요. 저 어디 있어요? 제 어깨 어디 있어요?
왼발.
이 연습 많이 하셔야 돼, 진짜. 아니야. 천천히. 오케이, 그냥 천천히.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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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떨어져서 가속이 붙었어.
네.
얘가 올라가서 내 어깨를 데리고 가야 정상 아니에요? 예, 예. 근데 회원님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서 뭔가 이런 게 많아. 채찍질을 하니 여기 와서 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말하는 거. 타이어를 왜 치는지 생각해 보셔야 돼. 여기서 이렇게 계세요. 힘 빼보세요. 여기서 스냅이 안 들어가면 여기서 스냅이 들어간 결과물 때문에 올라가는 거거든요.